안녕하세요. 유희왕 뽑기 채널의 뽑기유입니다. 오늘 일일 오강은 배틀 오브 카오스 첫 번째 팩부터 빠르게 가보도록 하죠. 숙련된 율마도사, 다이널피어 리버전, 극성수 굴림브루스티, 오, 드래그마의 알버스 세인트, 목마경의 역도 네이로스. 두 번째 팩, 디멘션 컨저러, 모구철 성인 에피고넨, 붉은 눈의 환출, 아 파란 눈의 환출, 붉은 눈이 아니라 다이널피어 브루트, 죽은 자리 소생, 계단의 나무의 샌리, 고스트의 고어트리트, 시큐리티 포스 라프스웰, 후안다리즈와 여행준비, 명세계의 대의무기. 네 번째 팩, 히스이테이 킹피셔, 유람정 서브마리드, 낙인의 사도, 다이널피어 쉘, 매지크리보. 절신조 시무르그, 억겁의 상검, 아, 억념의 상검, 파괴의 대행자 비너스, 히스이테이 에지르, 죽은 자리 소생. 오늘은 슈퍼 레어 카드가 세 장이 나왔네요. 그러면 첫 번째부터 가장 마지막에 나온 히스이테이 에지르, 물족의 레벨 삼의 효과 몬스터죠. 효과를 보신다면 이 카드명의 일, 이 효과는 각 턴에 한 번씩만 발동할 수 없다? 아, 한 번밖에 발동할 수 없다. 일 번, 이 카드가 일반 특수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발동할 수 있다. 덱에서 히스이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패에 넣는다. 이. 이 카드가 상대 효과의 대상이 됐을 때 또는 상대 몬스터의 공격 대상으로 선택되었을 때 발동할 수 있다. 자신의 패 묘지에 히스이의 에지르 이외에 물속성 몬스터를 한 장 고르고 특수 소환한다. 이 효과로 특수 소환된 몬스터는 end phase 시 주인의 패로 들어간다. 이 턴에 이 카드가 한, 한 번, 한 번만 전투 효과로는 파괴되지 않는다라는 효과를 갖고 있는데, 이렇게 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얘를 일반 소환해가지고 일 번 효과를 발동한다. 그리고 상대가 우라라나 그 증지를 쓰면 이 번 효과를 발동해가지고 한 장을 더 소환한다라는 효과가 될 수도 있겠네요. 뭐 될지 모르겠지만 어, 뒤죽박죽이라. 뭐 어쨌든 저도 듀얼 같은 건 잘 몰라가지고 뭐 어쨌든 두 번째 카드는 후안다리즈와 여행준비라는 후안다리즈의 카드 중 하나죠. 후안다리즈가 뭐 엠펜인가? 걔 때문에 상당히 옛날에 좋았었는데 지금은 모르겠네요. 스프라이트 때문에.
어쨌든 효과를 보자면 이 카드의 카드는 한 턴에 한 장밖에 발동할 수 없다. 일. 패 및 자신의 필드의 앞면 표시 몬스터 중에서 비행야수 중 한 장을 제외하고 발동할 수 있다. 덱에서 후안다리즈 몬스터 한 장 또는 후안다리즈 필드 마법 카드를 한 장 패에 넣는다. 그 후 자신은 오백 라이프를 회복한다 라는 서치 효과도 있고 그 다음 라이프 회복하는 효과도 있는 상당히 좋은 카드네요. 뭐 서치도 되고 라이프도 회복하니까 일석이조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래그마의 알버스 세인트. 드래그마 계통의 의식 몬스터 카드죠. 효과를 보시면 어우, 상당히 길어요. 드래그마 카부르의 의식 소환. 이 카드가 삼 번 효과는, 이 카드 명의 삼 번 효과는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. 이 카드가 의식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필드의 앞면 표시 몬스터 두 장까지 어, 앞면 표시 몬스터 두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. 그 중에서 한 장을 공격력을, 나머지 한 장은 공격력만큼을 올린다. 이 번 레벨 팔 이상의 자신의 드래그마 몬스터는 전투로 파괴되지 않는다. 삼. 상대 엑스트라 덱에서 몬스터가 특수 소환됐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. 상대의 엑스트라 덱을 확인하고 그 중에 몬스터 한 장을 골라 묘지로 보낸다 라는 효과인데, 솔직히 이 카드는 저도 어디서 쓰는지 모르겠네요. 순수 드래그마 덱? 보다는 뭐 드래그마 낙인이라든지 뭐 그렇게 쓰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쓰는지 모르겠네요. 어쨌든 그럼 이걸로 오늘의 일일 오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